음.
근데 내가 미국이 뭐 비행 이런 걸 다 떠나서 뉴욕에서도 내가 1년을 살아봤고 지금 여기 사막 애리조나에서 반년을 살았잖아.
그러면은 음. 애리조나, 어.
완전 느꼈어. 아, 나는 도시가 싫구나.
아.
진짜 도시가 너무 싫구나. 나는 한평생을 서울에서 살아왔고 이번에는 어쨌건 내가 뭐 나의 공부를 하러 사막에서 6, 7개월을 살았잖아. 돌아오기가 싫은 거야.
다 살아봤을 때 어때? 이제 LA, City.
무조건 야, LA 살 때 처음으로 와, 미국은 유토피아다 이런 걸 한번 느꼈고 애리조나에 있는 동안 그냥 매일매일 보는 풍경, 매일매일 내가 돌아다니는 그게 진짜 광활해서 진짜 미국 그 자체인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안 그래도 한국 오자마자 여기를 오는 길에 이렇게 좀 내가 좌회전을 해서 들어가고 싶잖아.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하고 싶잖아. 그래서 막 이렇게 깜빡이를 키면은 미친 듯이 달려들어.
빵빵을, 어.
일단 그냥 안 껴주기 위해 막 달려들고 이거를 막 경험하는데 헉 하는 거야.
아, 그 뭔 느낌인지 알아.
어.
혹 하는 거.
근데 또 옛날에는 이게 막, 아, 너무 싫다. 아, 막 짜증이 난다. 막 이러는데 이렇기 때문에 나 그냥 핸드폰 열고 쿠팡 이츠 딱 배달하면 10분 만에 오고.
음, 음, 음. 맞아. 그게 pros and cons가 있어.
어.
장단점이 있어.
그래.
어.
삶이 살아가는데 다 양방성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음.
근데 내가 미국이 뭐 비행 이런 걸 다 떠나서 뉴욕에서도 내가 1년을 살아봤고 지금 여기 사막 애리조나에서 반년을 살았잖아.
그러면은, 음. 애리조나, 어.
완전 느꼈어. 아, 나는 도시가 싫구나.
아.
진짜 도시가 너무 싫구나. 나는 한평생을 서울에서 살아왔고 이번에는 어쨌건 내가 뭐 나의 공부를 하러 사막에서 6, 7개월을 살았잖아. 돌아오기가 싫은 거야.
다 살아봤을 때 어때? 이제 LA, City.
무조건 야, LA 살 때 처음으로 와, 미국은 유토피아다 이런 걸 한번 느꼈고 애리조나에 있는 동안 그냥 매일매일 보는 풍경, 매일매일 내가 돌아다니는 그게 진짜 광활해서 진짜 미국 그 자체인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안 그래도 한국 오자마자 여기를 오는 길에 이렇게 좀 내가 좌회전을 해서 들어가고 싶잖아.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하고 싶잖아. 그래서 막 이렇게 깜빡이를 키면은 미친 듯이 달려들어.
빵빵을, 어.
일단 그냥 안 껴주기 위해 막 달려들고 이거를 막 경험하는데 헉 하는 거야.
아. 그 뭔 느낌인지 알아. 혹 하는 거.
어. 근데 또 옛날에는 이게 막, 아, 너무 싫다. 아, 막 짜증이 난다. 막 이러는데 이렇기 때문에 나 그냥 핸드폰 열고 쿠팡 이츠 딱 배달하면 10분 만에 오고.
음, 음, 음. 맞아. 그게 pros and cons가 있어.
어.
장단점이 있어.
그래.
어.
삶이 살아가는데 다 양방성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어.